안녕하십니까, 백안하우스 풍래입니다. 아, 지금 동이가 나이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 암컷들 중에는 동이, 딸랑이, 예, 나이가 좀 더 있어가지고 한데, 지금 노블의 의미가 동이가 됩니다. 근데 또 요 둘 조합, 요 왼쪽이 왕금이고, 이 둘 조합 중에 그 자긴이 옛날 금진이, 은진이, 지금 뮬란이 요 둘 조합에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그 왕금이 동인데, 동이가 참 지금 깔끔합니다. 그런데 지금 뒤에 꼬리 부분에 이렇게 지금 습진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약이 없습니다. 약이. 그래가지고 급한 대로 지금 소약을 지금, 어, 동생한테 구하러 갈까 합니다. 가서 약을 지금 소독약하고, 아, 약을 좀 발라주면 괜찮습니다. 이 동이는 발증이 오면은, 지금 발증이 왔습니다. 발증이 오면은 꼭 이렇게 오른쪽 다리 부분과 꼬리 부분, 얼굴 부분, 아, 피, 피부가 안 좋아집니다. 야가 특히 여름철에 이렇게 발증이 오면은 좀 더 심한 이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왕금이 씨를 저도 갖고 있어야 돼서, 어, 둘 조합에서 이제 새끼 낳아봐야 한 마리, 두 마리니까 여기 한 번 더 봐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둘 조합에서 아주 지난번에 금진이하고 엄진이가 나왔던 것이 좀 타이트한데, 뭐냐 하면은, 기다려, 앉아, 앉아, 앉으라니까, 앉으라고. 니 지금 몸이 자꾸 이렇게, 어? 발증 올 때마다 이렇게 안 좋아지면은, 동이야, 이빨 한번 보면은 아직 좀 싫어? <clears throat> 내가 촬영을 뭐 한다. 너가 이렇게 땡기면은. 뮬라는 수렵성도 좋고 동이처럼 머리도 아주 영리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고, 어, 지금 또 이게 이상하게 촬영이 굉장히 검게 나옵니다. 재구가 사실은 이렇게 검지 않습니다. 실제 모습은 적기가 아닙니다. 그냥 이제 제가 그냥 예언이 하라고 이렇게 내려준 겁니다.
이 왕금이는 제가 다시 만지기도 참 어려울 정도의, 그러니까 장군이 이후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이 아이 중에 하나인데, 어, 처음에 전원주택에 있을 때하고의 다른 그러한 이 성품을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많이 거칠고 이랬는데 자유로움 속에서 아이가 굉장히, 어, 여유도 있고 이 다른 개들한테도 이렇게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둘 조합에서 처음에는 완전 이열입니다. 차돌이하고 저 뭐야 동이를 붙이면, 동이는 막내 손녀입니다. 막내 손녀. 참 요즘 뭐 막내 열 하면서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데리고 있는데, 아, 좀 심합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약을 좀 구해가지고 동생한테 가가지고, 이라! 근데 하지마! 동생한테 가서 구해가지고 지금, 어, 좀 약을 해주고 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휴일만 아니면은 제가 약국에 지금 현재 시간이 제가 여섯 시 십 분에 여기 도착을 했는데, 아니다. 약국이 문을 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약을 구했습니다. 집에 가면 집까지 거리가 지금 한 삼십 분 거리인데 제가 어, 갔다 오면 또 차가 밀릴 것 같고, 아니면은 정 안 되면은 내일 소독약하고, 어, 내일 아침에 제가 새, 어, 내일 그 고향 영덕에 이제 산소에 가야 되기 때문에 가기 전에 아이들한테 잠깐 들려가지고, 어, 동의를 치료를 좀 해주고 그래 갈까 싶기도 합니다. 아, 추석이 이제 내일입니다. 이렇게 지금 요 물 또 더럽다고 하지 마십시오. 물 청소 다 할 겁니다. 지금, 지금 딸랑이는 물 청소했고, 지금 하기 전에 잠시 이제 애들을 한번 풀어봅니다. 이렇게 서로 어떤 형태인가 싶어서. 요즘 이상하게 그 저 유튜브에서 뭐 강아지 생식 그러니까 묶고 있는 쇼츠를 올려도 광고 금지를 당합니다. 저는 참 좀 이상합니다. 이게 다른 유튜브를 보거나 인도나 뭐 기타 브라질, 미국 이런 데 보면은 개싸움 영상, 그 다음에 뭐 저 뭐지 그 저 개 교배 영상 이런 올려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이상하게 카트가 다 됩니다. 그리고 고발당하고 뭐 별의별 걸 다 당하니까 이제 교배 영상은 올리지 않습니다. 올리지 않고 그냥 노는 모습만 올려도 좀 커팅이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안 돼! 하지마. 어쭈구리 차돌이 들이댄다 너. 이리 와. 기다려. 이 사, 이게 영상 촬영을 해보면 굉장히 끊게 나옵니다. 끊게. 실제 저희 끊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 하, 색상이 보면은 진하지 않는데 특히 재구가 굉장히 진하게 나옵니다. 나와. 차돌입니다. 지금 구름이, 태양이, 잎새, 여울, 바람, 어, 애비됩니다. 굉장히 모질 지금 깔끔하게 올라오고 거치고 모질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모질도 마음에 안 들고 이랬는데 지금 모질도 그치그치하게. 이리 와 차돌이. 지금 이제 좀 겨울털 나중에 지금 보리도 마찬가지인데 겨울털로 가고 나면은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차돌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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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애기도 많고 지금 그렇습니다. 밖에 있을 때보다 이렇게 풀어놨을 때 훨씬 양은 좀 성품이 많이 교정이 됐습니다. 지금은. 왜? 응? 오늘 추석 전이니까 아이들 하나하나씩 소개를 지금 하는 중입니다. 예, 동이를 지금 현재 왕금이랑 한번 붙여보고 새끼를 한 마리 내지 두 마리밖에 못 넣기 때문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이제 동이 자견이 어, 왕금이랑 한번 선택을 해보고, 지금 왕금이가 지난번처럼 또 교배를 못한다 그러면은 어, 차돌이로서 이열로서 어, 자견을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외동이는 저 제왕이랑 해서 해봤기 때문에 외동이가 있고, 그래서 동이 자견을 이제 막내 정손녀를 하나 제가 정손녀나 정손자를 하나 제가 갖고 있을까 합니다. 다음에 저 딸랑이 지금 아직 털갈이가 좀 마무리가 덜 됐습니다. 딸랑이 살을 계속 빼고 있는데 좀 덜 빠지고 있는데 딸랑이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딸랑이입니다. 딸랑이는 여기서 최고 연장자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깔끔합니다. 지금 털갈이가 근데 살을 더 빼야 됩니다. 지금 하루에 지금 한 마리, 닭 한 마리 정도 주고 아, 하는데 참 세미하고 그 저 찬이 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도 소중한 아이고 이 아이는 그렇습니다.
맞지, 딸랑아? 인중도 짧고 스톱도 좋고 색상도 아주 좋고 나무랄 데 없는 아이입니다. 지난번에 뭐 자기는 안 받기 때문에 올해는 아닙니다. 제가 새로 보험자리 잡으면은 그때 시도해볼까 합니다. 오, 너희들 여기 있냐? 지금 제왕 구름, 구름이를 이제 풀어놨더니 많이 자랐습니다. 근데 아직 비정말로 저거 아주 겁없는 행동입니다. 저거 적하다가 보통 개 같으면 바로 틀려버립니다, 그냥. 근데 제왕이가 신사입니다, 신사. 다 봐줍니다, 다 봐줘. 구름아, 니 그러다가 혼나. 제왕 맞지? 니 참 착하다. 나와봐. 약이 없네, 약이. 보리가 지금 점점 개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고민거리가 되는 게 다 정말 어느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습니다. 단 하나, 기입니다, 기. 하, 응? 이리 와. 이제 지금 구름이도 지금 이제 잘 옵니다. 지금 다시 시커먼 재석이 올라올 겁니다. 지금 가슴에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없다가. 지금 저러다가 혼나야 되는데 안 돼. 제왕 저리 가서 놀아. 저 여자 가서 놀아. 사람한테 치대려고 하지 말고 노세요. 노세요. 가서. 빨리 가서 노세요. 알아. 제왕이는 눈 떠보면은 아주 좋고 이빨도 아주 깨끗하죠. 아직 여섯 살 치고는 지금 여섯 살이가. 구, 보리 이리 와. 그렇지. 구름도 오고. 그렇지. 구름. 그렇지. 자유를 좀 줄까? 이제 목줄을 좀 꽤 오래 했는데. 구름, 보리. 제왕은 다리가 안 좋고. 야, 이것들이 집단으로 이거 참.